뭔가가 남녀간의 사랑의 이야기를 이렇게 성경에도 기록되어도 되나? 이렇게 할 정도로 우리가 성경의 무지함을 보았습니다. 어, 물론 남녀의 사랑 이야기를 비유로 쓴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어, 자세히 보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리고 지고지순한 사랑과 교회를 향한 순수한 사랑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로 보면 아가란 뜻은 노래 중에 노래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가서가 가장 최고의 노래로 들려지고 있습니까? 아가서를 읽을 때 어, 여러분에게도 최고의 노래로, 최고의 시로 들려지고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그렇다고 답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도, 이 시를 읽으면서도 어, 나한테 와 닿나? 이것이 과연 와 닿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아가서는 구약에서 나오는 레위기와 이 맞수가 되는 내용으로 어, 바로 이 되는데 이것이 아가서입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읽을 때 우리는 지겹잖아요. 제사에 대해서 나오니까 아유, 이 복잡한 것들을 내가 읽어야 되나 하고 그렇게 우리가 말할 때도 있는데, 사실은 레위기를 읽으면 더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레위기 읽을 때마다 잠이 오지요. <laughs> 예, 하나님은 음, 아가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최고의 노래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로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가서의 내용은 성경 전체의 말씀과 절대로 동떨어지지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아가서를 두고 더러는 이 아가서가 너무나 낯이 뜨거울 정도로 노골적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래서 연수한 자들을 어, 자들에게 우리 그럽니다. 뛰어서 넘어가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뛰어 넘어가서 나중에 이제는 조금 장성해서 자라났을 때 이 말씀을 읽어라. 우리 어릴 때 우리 그랬어요. 성경 읽을 때 목사님이 그 아가서는 어린 학생들은 읽지 마시고 <laughs> 넘어가서 읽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이 아가서를 자세히 알면 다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아가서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나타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과의 관계를 분명히 하고 싶어서 이 언약을 맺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언약이란 단어는 구약시대에 보면 결혼, 입양, 그리고 조약을 맺을 때 언약 관계의 세 가지 경우 중에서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남녀의 사랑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곧 결혼 관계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노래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가서를 보면 어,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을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는, 그러니까 지혜를 담은 노래이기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적극적인 사랑을 표현하고 또 하나님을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고 지혜의 교훈을 노래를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대변하는 것 같은 술람미 여인이 적극적으로 솔로몬에게 사랑을 구하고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술람미 여인은 사랑의 열정을 숨기지 아니하고 그대로 사랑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솔로몬이 얼마나 귀한지에 대한 어, 칭송을 하고 있는 것을 또 삼 절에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어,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어, 삼 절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만난 술람미 여인은 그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고 즐거워하고 적극적인 친밀한 관계를 가지기를 원한다고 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나를 그 방에, 그의 방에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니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솔로몬은 두 눈의 사랑의 강력한 표현을 가지고 술람미 여인을 바라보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또 우리를 존귀케 여기시며 사랑의 언어로 사랑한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아가서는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는 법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교과서와도 같은 책인 것을 우리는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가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적 사랑의 관계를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관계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웃 사랑법을 알려주시는 지혜의 책, 그리고 시의 노래인 것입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심히 보기에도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그 인간의 가장 가까운 이웃을 어떻게 사랑을 하고 대해야 하는지를 그 사랑의 방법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사랑과 하나님과 또 사람과 이웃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으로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애틋한 이웃이 되는 남녀의 사랑 관계인 혼인의 여정을 통하여서 신랑 되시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성도를 사랑하시는 관계를 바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을 통해서 그 애틋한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사랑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도 이제 사랑하실 준비가 되셨나요?
아멘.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만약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에게 심각한 잘못을 저질렀다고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의 잘못 때문에 그 사람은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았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상대인 그 사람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누군가가 그 대가를 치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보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를 용서해 주기로 한 그 순간에 상대방이 모든 대가와 책임을 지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누구를 사랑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셨습니까? 남편을 사랑해 보셨습니까? 진정으로요. 만약에 진정으로 사랑하셨다면 이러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와 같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이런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당신을 그냥 용서해 주기로 한 그 순간 상대방이 모든 대가와 책임을 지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우리가 저지른 상처와 아픔과 배신과 쓰라림을 상대방이 고스란히 안고 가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처럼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르는 대가가 반드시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아무 대가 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우리, 우리가 하나님과 무관한 사랑을 나누도록 우리를 창조하고 만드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당신의 아까울 것 없는 그 사랑하는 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늘 그 하나님, 그 주님을 배반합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심각한 상처를 우리는 남겨드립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상처를 나누어 줬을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상처받았을 때 우리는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그분은요, 자기의 자식을 십자가에 찢어서 죽이는 그 상처가 얼마나 크시겠습니까? 그게 누굽니까? 바로 나 때문입니다. 나 자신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되신 것이 아닙니까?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떠나버린 진정한 사랑을 잃어버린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안에 돌아와서 진정한 사랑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모든 대가를 지불하시고 가해자인 우리에게 화해의 손을 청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자신이 모든 대가를 치르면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아멘.
그 이유는 오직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사랑을 받는 자는 당당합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당해야 합니다. 술람미 여인은 자신의 모습을 예루살렘 딸들에게 당당하게 말을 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 같도다. 이 말은 뭐냐면 솔로몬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것이죠. 내가 비록 검고 거칠고 정말 볼품없는 너희들에게 비해서는 볼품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나는 누구에게 사랑을 받아요? 솔로몬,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거예요. 이 술람미 여인이 우리이고 솔로몬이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루살렘 여인들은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차도녀일 것입니다. 차갑고 도도한, 그죠? 도시의 여자, 그런 여자들이 아마 예루살렘에 그 도시에 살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그죠? 이 서울 같은 그 한복판에 차도녀들이 얼마나 많이 살고 있습니까? 이와 같아요. 그들이 그렇지만 나는 거칠고 그런 광야에서 일하는 그런 어, 그죠? 정말 볼품없는 여자지만 그래도 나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 있고 당당한 모습으로 술람미 여인은 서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중심 도시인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여인들은 아마 높은 신분의 딸들이거나 좋은 음식과 의복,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과 고운 피부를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술람미 여인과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 여인들과 술람미 여인이. 그에 반해서 술람미 여인의 모습은 검고 초라한 모습입니다. 게달의 장막과 같은 것은 흑염소 털을 이용하여 만든 거칠고 투박한 장막과 같이 투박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하기를 오늘 예루살렘 여인들 앞에서 자신은 검으나 아름답고 투박한 장막처럼 보이지만 정교하고 아름다운 왕의 휘장과도 같다고 당당하게 자신이 아름답다고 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신의 모습을 하찮게 보지 말라고 육 절에도 말합니다. 내가 햇볕에 쪼여서 거무스름 할지라도 흘겨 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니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여기서 사랑을 받는 자는 당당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당당하게 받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받는 자는 더 하나님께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술람미 여인은 강력한 호소로 어디서 사랑하는 이를 만날 수 있는지를 말해달라고 그렇게 간청하는 것을 칠 절에 봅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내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우리가 원해야 합니다. 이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간절하게 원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원해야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이와 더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기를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술람미 여인은 그렇게 하였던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럴 때 사랑하는 솔로몬이 그 길을 알려주는 것 같이 우리 주님이 그 길을 우리에게도 알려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간절히 주님을 사모할 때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를 사랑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너무 많은 것들을 어, 바라면 우리가 도리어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술람미 여인은 검은 것은 자신이 자신의 어머니와 오라버니들로 인해서 밖에서 포도원을 가꾸느라고 수고하고 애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술람미 여인은 포도원을 가꾸기도 하고 양떼를 돌보기도 했습니다. 이 여자가 하기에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어머니야 오라비가 그렇게 시켰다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가족들한테 그죠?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사랑을 하게 되니까, 솔로몬에게 사랑을 하게 되니까 당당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그에게 아무것도 아니게 돼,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노래할 때마다 보면은 내 사랑이라는 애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그렇게 말합니다. 이 술람미 여인이 초라하게 보일 수는 있, 있습니다. 피부는 최고의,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이 초라하게 보일 수 있는 피부를 최고의 말인 말로 그렇게 준마의 수량과 같다고 그렇게 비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칭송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아름답게 표현을 해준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여인의 아름다움에 합당한 정교하게 만들어진, 그러니까 금과 은으로 된 장식구를 만들어서 그 아름다움을 더 빛나게 하려고 한다고 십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의 있는 그 모습대로 사랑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 존귀 여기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무조건적인 사랑 때문에 세상 속에서 우리는 그러므로 당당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직업, 사회적인 위치, 재력, 외모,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사랑을 받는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 주십니다.
아멘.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사랑을 더 알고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사랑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음악가가 되기도 하고 시인이 되기도 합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랑을 하게 되면 우리가 시도 쓰고 싶고 상대방에게 아름다운 연애 편지도 쓰고 싶어 합니다. 그런 우리가 우리에게 음악, 음악가가 되기도 하고 우리는 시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서로를 향한 사랑이 너무나 뜨겁고 아름답기 때문에 이것들을 시로 노래로 주거니 받거니 하며 사랑가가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의 노래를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술람미 여인이 사랑하는 솔로몬과 함께하고 있는 것은 그때 값비싼 향유인 나드 향기를 품어내는 함께 자리한 솔로몬에게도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향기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왕이 침상에 앉을 때 나의 나도 기름 향기를 뿜어냈구나 이렇게 말하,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여인들이 목에 걸고 가슴에 오도록 지니는 값지고 귀한 몰약 그 향주머니와 같은 존재라고 술람미 여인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몰약 향낭은 당시 여인들에게 아름다움과 향기, 향기로움을 심겨주는 소중한 물품이었습니다. 지금 말하면 그저 향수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그만큼 소중한 존재입니다. 늘 그러니까 어디로 가든지 함께하는 귀한 향낭과도 같이 향기를 뿜어내는 가치 있고 소중한 사람인 것을 높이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메마른 땅 엔게디에 피는 포도송이 같이 큰 송이로 피는 고멜화 같이 향기를 뿜어낸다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이들은 이와 같이 소중하게 함께하고 있으며 기쁨을 주고 사랑과 아름다움을 지니도록 서로가 서로를 아름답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향기가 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마음껏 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사람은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서로 사랑한다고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어로 보면 이거는 뭐라 그러냐면 너는 보라 어여쁜 자여 내 너는 보라 어여쁜 자여 내 사랑아 너는 보라 어여쁜 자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의 징을 부르며 어여쁘다고 아주 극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이 비둘기 같아 같이 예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창으로 보이는 여인의 눈이 온유하고 순결한 마음으로 당겨진다고 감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은 서로가 서로에게 향기가 되고 아름다움과 존귀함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함께 하고 싶어 합니다. 이 사랑은 어려운 상황을 뛰어넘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귀히 여기십니다. 우리를 사랑하고 성경 전체에 사랑한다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그렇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까지 같이 주님도 오늘도 여러분과 저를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아멘.
우리도 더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며 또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사랑의 관계로 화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지고지순한 사랑입니까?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그 사랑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빗대어 이렇게 시로 나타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이 두 남녀 간의 사랑을 빗대어서 우리에게 노래하며 시를 쓰고 계십니까? 너무나 주님 감사드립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 사랑을 입은 자로서 우리 한 주간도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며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